교우 여러분, 평안하셨나요? 인간의 가장 큰 소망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추려보면 아마 안전과 안정 두 가지일 거예요. 뒤집어 말하면 사람들은 모험과 변화를 두려워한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그걸 떨쳐내고 새로운 곳을 향해 나아간 사람들에 의해서 인류는 발전되어 왔죠. 믿음의 세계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악화되지 않는 이상 여기가 졌사오니 이걸 외치면서 마련해 놓으신 약속의 땅을 잘 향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밟는 즉시로 우리 것이 되도록 고르고 평탄하게 놓으셨는데 연약한 믿음 때문에 그걸 차지하는 시간이 지체되고 있는 거죠. 더 안타까운 건 주님의 분명한 사인이 있는데도 나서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인생의 어느 한 지점에서 승부수를 던져야 될 때가 옵니다. 오늘 나오미는 그런 정황을 체감하면서 분연히 일어나지요. 오늘 여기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룻기 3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보아스는 처음 본 룻에게 더할 나위 없이 자상하게 대하죠. 아무리 고매한 성품의 보아스라도 유대 남자로서 이방 여인을 환대하는 건 좀 이상한 일이었어요. 게다가 소년들이 길어온 그 물을 마시게 한 일이며 시어머니를 따라 시댁까지 온 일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한 걸 보면 그저 예사로 넘길 일은 아니었죠. 급기야 끼니 때에 자신의 상에 룻을 불러다 함께 식사하고요. 또 이삭을 줍게 하는 걸 넘어서 일부러 곡식 단을 뽑아 흘리게 해서 줍도록 합니다. 그렇게 첫날 하루 동안 주운 보리 이삭은 두 고부의 한 달 양식이 될 만큼 넘쳤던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죽은 남편의 기업 물을 자라는 데까지 생각이 미치자 나오미는 이 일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강하게 직감하죠. 그리고 심중에 계획했던 일을 며느리 룻으로 하여금 결행토록 합니다. 여러분, 위험 부담 없이 상황을 반전시키는 일은 없습니다. 일이 잘못되는 날에는 미친 짓으로밖에 보이지 않을 정도여야 국면은 전환돼요.
나오미가 룻을 통해 할 일은 사실 엄청난 승부수였어요. 생각해 보세요. 말이 되나. 잠자는 남자의 침상에 여인이 그 이불을 들쳐 곁에 몸을 누인다? 이건 누가 봐도 부정하고 불결한 짓이에요. 보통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도 없죠. 무모한 시도입니다. 자칫 간음한 여자로 오인되면 돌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오미는 무작정 이 일을 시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우선은 기도의 힘을 믿었고요. 보아스의 인품을 믿었으며 또 무엇보다도 이 일을 준비시킨 전능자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에게 밀려오는 직감과 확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믿음으로 간주해야 돼요. 자신의 사욕이 사라지고 기쁨과 자신감이 몰려온다면 그건 더더욱 분명합니다. 이 계산이 섰기 때문에 나오미는 룻으로 하여금 엄청난 배당이 걸린 주사위를 던지도록 한 거예요. 그렇죠. 배우는 연출자를 믿을 때 자신 있게 연기할 수 있는 겁니다. 끓어오르는 열정과 개성도 감독의 인정과 격려가 있어야 창조적으로 발산하게 돼요. 무엇보다 배우인 자신을 극 속에서 빛나게 해주는 사람이 감독인 걸 알 때 배우는 연기자로서 자기 세계를 구축할 수 있는 법이죠. 룻이 나오미를 그렇게 여겼나 봐요. 룻은 어머니의 권유에 두말 없이 순종합니다. 그 어머니가 어떤 어머니였죠? 일신의 편안함을 포기한 채 며느리를 친정으로 떠밀었던 어머니고, 그리고 며느리가 아니라 딸로 여겼기에 재혼 계획을 세운 어머니였어요. 다르게 증명할 필요도 없이 그 사랑은 자기를 향한 것임에 틀림이 없었습니다. 얼핏 이런 모든 게 강압적인 명령 같았지만 따르기로 한 것도 그런 어머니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안 까닭이었죠. 잘못되더라도 어쩔 수 없는 일이라 가고 있지만 어쩐지 두려움보다는 설렘과 알 수 없는 자신감이 룻을 휘감았지요. 여러분, 살아가면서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경우를 따져보면 원인은 의외의 곳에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기 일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는데도 될 듯 될 듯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함정이에요. 애초에 자기 일을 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듭 촉구하시는 건요. 네 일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일이거나 형제를 위한 일이어야 돼. 그러면 네 일은 그냥 되는 거야. 이겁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자꾸 잊으니까 우리의 수순은 늘 거꾸로인 거예요. 나오미가 기사회생한 것도 자기 가족 좋자고 했던 일을 포기하고 남 좋은 일을 하자 할 때 일어난 거잖아요. 그리고 이런 승부수가 통하면 며느리한테만 좋은 일일까요? 물론 나오미 자신은 전혀 그런 마음을 품지 않았겠지만 그 예쁜 모양을 보고 그냥 넘어가실 하나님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고 이웃에게 유익이 되는 일은 자신이 잘 되는 것과 끈끈하게 얽혀 있어요. 이것은 필연입니다. 다만 이것이 역순이 되는 날에는 여태 그래왔던 것처럼 다시 일은 꼬이게 되겠죠. 정말 주의하고 또 주의해야 됩니다.
빈 국립음대에서 피아노를 전공하던 자매가 있었어요. 어쩌다가 이 졸업시험, 디플롬이라고 그러죠. 그 시험을 두 차례나 떨어졌어요. 이게 두 번 연달아 시험에 실패하면 고국으로 돌아가는 게 그간의 한국 유학생들의 불문율이었죠. 그런 학생을 다시 받아줄 지도교수가 있을 리 없으니까 달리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 후에야 자매는 놓았던 기도줄을 다시 잡고 향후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 맡겼죠. 새벽기도 반주를 맡아가지고 열심히 봉사를 하던 중에 뜻밖의 세 번째 디플롬 기회를 얻게 됐어요. 새 지도교수님의 가르침 따라서 시험을 준비했죠. 하지만 웬일인지 세 번째 디플롬마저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제서야 자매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 뜻을 분명히 발견하고 그동안 꿈꿔왔던 제3세계로의 음악 선교사 사역을 결심합니다. 주변의 기도를 부탁하면서 이제 사역을 향한 구체적 계획을 세우고 기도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즈음 자매한테 학교로부터 연락이 왔는데요. 심사위원 교수 6명 중에 1명이 착각을 일으켜서 불합격 처리가 된 거라는 거예요. 그래도 규정상 결과를 번복할 수는 없지만 6분이 재시험의 기회를 주기로 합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불합격 통보를 받은 지 몇 주 만에 다시 네 번째 디플롬을 치렀지요. 물론 이번엔 붙었지요. 당당히 합격했습니다. 이 일 후에 자매가 이런 간증을 하더라고요. 세 번의 시험이 나를 위한 거였다면 마지막 한 번은 주님을 위한 거였어요. 선교사가 되기로 결심하자 주님께서 제게 훈장을 달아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일 속에 제 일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이제는 확실히 알았어요. 앞으로 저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만 할 거예요. 그게 곧 제가 잘 되는 길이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아멘이죠? 여러분, 인생에 한 번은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국면을 바꿀 수 없어요. 단 그 승부수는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전적으로 타인을 위한 수여야 돼요. 언제까지나 현재 모습처럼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일도 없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배수진을 치고 승부수를 던지세요. 잘 안 돼봐야 돈과 시간 조금 잃고 마음 한켠에 조금 실망되는 거 그것뿐이잖아요. 하지만 잘 되면 눈앞에 황홀한 신세계가 펼쳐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승부수를 던져야겠죠? 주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시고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때가 오면 인생의 승부수를 던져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미리 평탄케 해놓으시고 여정의 꽃길을 심어 놓으셨는데도 그 길 가기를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용기 내서 주님께서 마련하신 신나는 세계를 향해 달려갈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정말 무모하기 짝이 없는 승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이길 수 있음을 믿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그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정확한 시간과 사람과 자원을 주셔서 그 승부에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